하루를 마무리하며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좋은 말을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은 여전히 아름답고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빛납니다. 편안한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세요. 그 전에 구독하시고 저장해 두셨다가 매일 편안하게 들으셔도 좋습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원하는 길이라면 그 길이 정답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행복에 가까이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은 후회가 아니라 자랑입니다. 그 모든 시간이 지금의 당신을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웃음은 마음의 햇살입니다. 많이 웃은 날이 결국 가장 따뜻한 날이 됩니다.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몸을 아끼는 것은 삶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사랑은 나누는 만큼 커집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줍니다. 지혜는 경험에서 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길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기적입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건 오직 오늘뿐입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도 고요해집니다. 당신 안의 평화가 세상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나이 들면 축복입니다. 살아온 날만큼 살아갈 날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작은 기쁨을 놓치지 마십시오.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의 햇살, 친구의 안부 전화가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럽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선물입니다. 고요한 밤은 마음을 들여다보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도 조용히 쉬어갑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자연은 최고의 치유사입니다. 하루에 한 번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마음을 씻어보세요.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은 마음의 약입니다. 지금의 나는 수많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 모든 선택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은 늘 곁에 있습니다. 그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고요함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지혜의 언어입니다. 나이 들음은 쇠퇴가 아니라 완성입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당신다운 모습입니다. 마음이 젊으면 나이도 숫자에 불과합니다. 당신의 젊음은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적입니다. 당신은 오늘도 기적처럼 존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도 용기입니다. 혼자서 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삶은 비교가 아니라 공감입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말고 함께 걸어가십시오. 가장 아름다운 풍경은 마음속에 있습니다. 기억은 시간이 만든 예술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잘했어. 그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다시는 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은 다시 오지 않을 선물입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결국 가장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따뜻함이 세상을 밝힙니다. 인생의 가치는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살았느냐에 있습니다. 당신의 깊이는 세월이 준 선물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아끼는 것이 삶을 아끼는 첫걸음입니다. 고통은 지나가고 지혜는 남습니다. 아픔은 사라지고 당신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스스로를 칭찬해 보세요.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다. 그 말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마음의 비타민입니다. 인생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불완전함 속에 진짜 아름다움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집니다. 그 깊이는 당신만의 고요한 강입니다. 내가 걸어온 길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누군가의 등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사랑은 표현해야 전해집니다. 오늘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삶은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됩니다. 어제는 지나갔고 오늘은 선물입니다. 지혜는 나이에서 오지 않습니다. 마음을 여는 데서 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인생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내가 나를 믿는 순간 삶은 달라집니다. 믿음은 삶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고요한 밤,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에게 가장 친절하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인생은 선물이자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내가 웃으면 세상도 웃습니다. 웃음은 마음의 햇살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낸 나에게 고맙다고 말해보세요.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잘 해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존재 자체로 충분합니다. 마음이 지칠 땐 잠시 멈춰도 됩니다. 쉼은 포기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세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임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사랑받을 이유로 가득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숨결이 삶을 증명합니다. 당신은 살아있는 기적입니다. 작은 친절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당신의 따뜻함이 세상을 바꿉니다. 내가 나를 안아주는 순간 세상도 나를 안아줍니다. 스스로를 품는 것이 가장 큰 위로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내려놓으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나이 들수록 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늙지 않습니다. 지금의 나는 수많은 계절을 지나온 나무처럼 단단합니다. 당신은 흔들려도 꺾이지 않는 존재입니다.
고요한 밤, 별빛처럼 반짝이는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그 기억들이 당신을 따뜻하게 감쌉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희망입니다. 삶은 기다림이 아니라 누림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누리십시오. 마음이 따뜻하면 세상도 따뜻해집니다. 당신의 온기가 세상을 감쌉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숨결이 음악처럼 흐릅니다. 삶은 조용한 선율입니다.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미소가 누군가의 빛이 됩니다. 당신의 미소는 세상을 밝힙니다. 삶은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낸 당신, 참 고맙고 참 대단합니다. 이제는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고요한 밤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은 여전히 따뜻하고 앞으로의 날들도 충분히 아름다울 거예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